반갑습니다. 기분좋은농부입니다. 여기는 제 마이하트 포도 농장입니다. 오늘은 화방 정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방 정리하는 것도 농가별로 요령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것은 거의 비슷하다. 저도 마찬가지로 화방 정리를 하는데 기본에 맞춰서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기 전에 제가 키우고 있는 샤인머스켓, 썸머블랙, 그리고 블랙사파이어 그 세 가지 포도가 화방 정리를 어떻게 하는지, 화방 정리를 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포도가 있는 곳으로 일단 다녀오겠습니다. 가보시죠. 이 포도는 샤인머스켓 포도입니다. 샤인머스켓도 마이하트하고 같이 화방을 정리해 줘야 됩니다. 지베렐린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아랫부분 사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놓고 다 잘라줘야 됩니다. 그 작업을 샤인머스켓도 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쉽게 보시면 안 돼요. 돈이 된다고 해서 모르고 이렇게 하셨다가는 사람 손을 못 구해서 굉장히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잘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화방 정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송이를 살리고 그 아랫부분을 잘라줍니다. 이걸 일단 놔두는 거예요. 자, 자릅니다. 손으로 이렇게 받쳐두면은 자르는데 상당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지금 보면은 사 센티미터가 살짝 넘죠? 자, 이렇게 더 잘라줍니다. 아무 사고 없이 잘 잘라졌습니다. 이게 지금 화방 정리가 일 차 끝난 거고요. 이 차는 마지막으로 이걸 잘라주게 됩니다. 두 송이를 만든다고 살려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걸 살려주게 되면은 이 아랫부분이 튼실하게 크질 않습니다. 나중에 당도라든지 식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아랫부분만 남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가지 자체가 좀 더 튼실하고 좋잖아요. 그러면은 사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도 됩니다. 나중에 송이 무게 자체가 칠백 그램, 팔백 그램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제가 또 썸머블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썸머블랙 포도입니다. 썸머블랙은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단점이 거의 없습니다. 화방 정리를 하지 않고 송이를 다듬기 때문에 사람 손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원래 씨가 없어요. 껍질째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당도도 이십 브릭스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는 포도입니다. 알의 크기도 캠벨하고 거봉하고 그 사이에 있거든요. 그래서 딱 한 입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러한 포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벌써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시면 꽃이 피기 시작했죠. 썸머블랙도 꽃이 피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열매로 바뀌는 거죠. 여기는 더 많이 피었습니다. 썸머블랙은 나중에 알속기만 해주면 됩니다. 대신에 송이 자체를 너무 크게 하면 안 돼요. 사백 그램 정도, 그 정도에서 키우면 됩니다. 샤인머스켓, 썸머블랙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사파이어를 보러 가겠습니다. 사파이어도 화방을 정리하는지 그걸 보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이 포도는 블랙 사파이어입니다. 인기의 절정에 있는 사파이어 포도입니다. 다만 키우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겁니다. 일반 논땅에서 재배하기도 힘들고요. 또 온도 그 관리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사파이어 포도는 쉽게 재배하기가 힘듭니다. 이것도 역시 돈이 된다 싶어서 무조건 해서는 안 된다. 사파이어 포도도 썸머블랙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씨가 없습니다. 그리고 껍질째 먹습니다. 모양이 우리나라 가지하고 비슷합니다. 자, 이게 바로 사파이어 포도의 화방입니다. 지금 보시면 꽃이 피고 있어요. 이것도 역시 곧 송이가 만들어질 겁니다. 사파이어 포도도 화방을 따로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이제 키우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깨송이 이것만 잘라주시면 돼요. 이거 나중에 모양새도 안 예쁘게 되거든요. 그래서 송이 자체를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깨 부분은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 가지는 굉장히 튼실하거든요. 튼실하다 보니까 지금 두 송이를 달았습니다. 두 송이 다 지금 화방 자체가 매우 튼실하죠. 그래서 아주 멋진 사파이어 포도가 여기서 만들어질 겁니다. 사파이어 포도 썸머블랙 따로 화방 정리를 할 필요가 없다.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제 다시 마이하트 가시죠. 다시 마이하트 포도 농장으로 왔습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샤인머스켓도 마이하트하고 마찬가지로 화방을 정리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꽃이 피기 전에 해줘야 됩니다. 저도 지금 약간 늦은 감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내일 중에 다 처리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정리가 필요한 화방입니다. 굉장히 튼실하게 컸죠? 아주 튼실하게 컸습니다. 위에 줄기도 유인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곁순도 따줘야 되고요. 오늘은 화방을 정리해 주는 겁니다. 샤인머스켓하고 마찬가지라고 그랬죠? 위에 가장 첫 번째 일 번, 일 번 지경은 자르질 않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을 자릅니다. 손으로 이렇게 받쳐주고 하면은 눈에도 더 잘 보입니다. 그리고 또 안정돼 있죠? 너무 바짝 붙일 필요 없어요. 그냥 이 정도 해주면 됩니다. 아랫부분에 이제 송이가 형성되게 되면은 위에 부분은 필요 없거든요. 여기 아래에서 잘라내기 때문에 그냥 위에 살짝 남겨도 괜찮습니다. 깔끔하게 보인다고 아주 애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화방 정리는 꽃이 피기 전에 빨리 해줘야 된다는 거 중요합니다. 자, 굉장히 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돼 있죠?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놨습니다. 이 가위가 화방 정리하는 가위, 그리고 알 쏟게 하는 가위, 그 용도로 아주 적합합니다. 이 손잡이 있는 데가 크기 때문에 손가락을 아주 자연스럽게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센티미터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남겨야 되는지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방이 크기가 일정하지 않아요. 화방이 활짝 핀 게 있고 크고 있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살짝은 여유 있게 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래 부분 지금 남겨놨죠? 위에 부분은 사고가 안 났기 때문에 잘라줘야 됩니다. 이게 사고라는 의미는 이 지경을 잘라주면서 잘못해서 잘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 한 송이 자체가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것을 불의의 사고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아무 사고 안 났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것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화방 정리가 된 겁니다.
마이하트도 샤인머스켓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방 정리를 해서 꽃이 피고 작은 알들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그때 이제 지베렐린 처리하게 됩니다. 마이하트나 샤인머스켓 원래 씨가 있는 품종이에요. 씨가 있다 보니까 지베렐린을 처리해서 씨가 없고 껍질째 먹는 그런 포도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샤인머스켓은 일반 청포도 색깔이에요. 마이하트는 핑크색에서 빨간색 그 사이 아주 이쁜 색깔이 나옵니다. 그 예쁜 색깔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분좋은농부 계속 지켜봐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